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찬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감사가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사랑이 언제나 넘치면 은혜로 얼굴이 환해요. 성령의 충만한 모습을 서로가 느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할렐루 할렐루 손뼉치면서 할렐루 할렐루 소리 외치며 할렐루 할렐루 두 손을 들고 주님을 찬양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Hi, my name is. <laughs> Okay. I'm <laughs> seriously just throw that. Hi, my name is Jared, and I miss Sunday school. I miss my teachers and friends. I know you guys been staying at home, and when you go outside, make sure to wear your mask. I miss Sunday school, and I miss you. Stay safe. Bye.
Bye, Boba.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가 너무 많이 있어서 너무 심심해요. 그래도 하나님께 어떠게 해주세요. 하나님, 친구들도 혼자 가고 선생님도 예수그리스도 인도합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laughs> 우리 친구들 안 본 사이에 다들 건강해지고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만난 산이도 에반이도 키도 크고 건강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 주에 만난 제런이, 아윤이도 많이 자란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지금은 당장 같이 만나진 못하지만 다음 주에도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또 교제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기쁜 소식도 나눠주고 좋은 안부 소식도 전해주세요. 자, 이제 하나님 말씀 배우는 설교 시간인데요. 귀 쫑긋 세우고 우리 하나님 말씀 배워볼게요.
오늘의 말씀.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라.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바다에 가면 무엇하고 노나요? 모래사장에서 모래성을 쌓고 놀아봤나요? 여기 아주 멋진 모래성이 있어요. 우리 친구들, 저 멀리서 파도가 몰려오고 있어요. 그 큰 파도가 이제는 모래성 앞에까지 오고 있어요. 이제 이 파도가 모래성을 어떻게 할까요? 덮칠 것 같아요. 파도가 덮치고 간 모래성은 이렇게 무너졌어요. 모래성은 튼튼하지 않은가 봐요. 파도로 인해 모래성은 이렇게 흔들리고 무너졌어요. 오늘은 커다란 파도에 휩쓸려 무너진 모래성이 아니라 넓고 단단하고 튼튼한 돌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예수님은 산 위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세요. 산산수훈, 하나님께서 축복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하셨어요. 그 후에 예수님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사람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계세요. 여러분, 반석이란 단단하고 넓은 돌을 뜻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은 커다란 비바람이 치고 태풍이 불어도 절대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모래 위에 지은 집은 커다란 태풍이 불고 비바람이 불면 서서히 흔들리더니 무너지고 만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단단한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아님 쉽게 무너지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예수님은 반석과 모래를 비유로 말씀하셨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사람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행하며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이 그림을 보면서 생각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은 반석 위에 튼튼한 집을 지어보고 싶어요? 아니면 쉽게 무너지는 모래 위에 지은 집을 짓고 싶어요? 하나님 말씀을 읽지도 않고 하나님 말씀을 듣지도 않는 사람은, 또 하나님 말씀을 듣고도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무너지는 모래 위에 세운 집과 같아요. 하나님 말씀을 매일 읽고 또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서 그것에 순종하는 사람은, yes yes 대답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튼튼한 집을 지은 사람과 같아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모두 모두가 자라나면서 믿음으로 반석 위에 지은 집을 살아가는 어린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은 성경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말씀하고 계세요. 오늘은 지혜로운 것에 대해서 말씀하셨어요. 지혜로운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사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라고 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하며 사는 어린이는 슬픈 일이 와도 무서운 일이 와도 괴로운 일이 와도 흔들리지 않아요. 반석 위에 지은 집이 흔들리지 않은 것처럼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그것에 대해서 순종하고 또 그것대로 행하며 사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간 주님 말씀을 매일매일 읽으면서 또 그것에 순종하며 반석 위에 집을 짓는 믿음의 어린이로 자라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두 손 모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온라인을 통해 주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단단하고 넓은 돌 위에 튼튼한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에 대해 배웠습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반석 위에 세운 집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또 그 말씀에 순종하며 행하며 사는 지혜로운 어린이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도 주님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 영광 돌리고 주님께 감사드리는 믿음의 어린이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안전과 건강을 허락하여 주세요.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